안녕하세요. 실천과 저항의 설교학을 발표할 조장 노요섭 목사입니다. 일 장. 일 장은 우리들의, 우리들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일 장 첫머리에 사용되는 성경 구절입니다. 세상을 지배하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권력과 힘이라는 것입니다. 본회퍼는 악령의 세력에 관심을 표명했는데, 예를 들자면 세계대전의 잔인성, 유대인의 대학살 등입니다. 최근에 자본주의의 병적인 성장과 행동은 지배자들과 권세자들의 행동이 사탄의 권세를 반영해온 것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에 깊은 통찰력을 가지고 현대사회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권세들의 목표와 전략이 가지는 특징. 첫 번째, 세상 권세들은 군대와 같이 집단적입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권세들을 지배자, 권위자, 귀신들, 요새 등으로 표현을 합니다. 권세는 무소부재하고 복합적이며 섬김과 충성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근본적인 혼란을 온 세계에 가합니다. 두 번째, 세상 권세들은 물리적이며 영적입니다. 월터 윙크는 권세의 유형이 세상적인 측면과 영적인 측면이 있음을 말합니다. 권세들의 행위에는 유형적이고 영적인 차원이 결코 분리될 수 없습니다. 그들의 특징은 권세의 권세를 가장 완벽하게 드러내기 위해서 외적 측면과 내적 측면을 분리하지 않고 동시에 응집을 취합니다. 음, 세상 권세가 가지고 있는 물리적이면서도 영적인 차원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가지고 에베소서 기자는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고 한 것입니다.
앙드레 트레메의 표현에 의하면 그리스도인들의 책임은 폭력에 저항하는 것이다. 그리스도인들은 성령의 무기를 통해 나치의 폭력에 대해 저항했다. 나치는 물리적인 것뿐만 아니라 영적인 것까지도 사용했다. 권세자들은, 권세자들은 완전히 압도될 때까지 그 권세를 휘두른다. 세상의 영, 공중의 엑수시아는 보이지 않는 지배력이고 악을 위한 총체적인 결집체입니다. 보이지는 않으나 하나님을 배반한 세력들이 결집해 있습니다. 그리고 부지불식간에 그것에 복종하는 모든 사람을 얻게 됩니다. 예컨대 이념들, 시대정신, 군중심리 등입니다. 그들은 우리가 해롭다고 인식하기도 전에 들어와 함께 호흡하고 있으며 우리를 정확하게 죽게 만듭니다. 이것이 세상의 영이고 공중 권세 잡은 영입니다. 세상 권세들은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모든 권세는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은 선을 위해서 그것을 사용할 수 있고 권세는 하나님의 선한 창조물이라는 것입니다. 이 장 반역적인 세상 권세들. 하나님께서 선하게 창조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권세들은 하나님의 목적에 반역적으로 존재합니다. 그들의 선한 목적의 소명을 받아들이지 않고 권세들을 우상으로 만들었고 인간의 창조세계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 위에 자신의 야망을 올려놓았습니다. 이들은 대부분 경쟁적이면서 때론 자기 당착적인 충성과 봉사의 요구에 거의 몸과 마음이 찢어집니다. 그 결과 갈등과 혼동을 야기합니다. 세상 권세들의 전략들. 하나님의 뜻에 직접적, 때론 은밀하게 자행되는 세상 권세들에게 설교자가 유념해야 할 아홉 가지 특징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부정적 제재들.
세상 권세들의 가장 극적인 전략은 죽음입니다. 죽음에 대한 인간은 두려움을 사용합니다. 죽음보다 조금 덜 극적이긴 하지만 직장에서의 해고, 동료들의 배척 등도 마찬가지 부정적 제재들입니다. 보상과 약속. 요한계시록의 음녀는 사람들을 우상숭배와 제국의 방식에 순응하도록 유혹합니다. 좋은 집, 좋은 차, 좋은 대학 등을 보상한다고 합니다. 특히 보상 문화에서도 세상 권력 권세자들은 우리의 뜻에 따르면 계속 이런저런 보상을 하게 하고 약속합니다. 개인의 삶보다는 좀 더 광대한 것을 약속하면서 권세자들의 도구로 만들어 갑니다. 세 번째, 고립과 분리. 세 번째 전략은 개인을 공동체로부터 고립시키는 것입니다. 집단보다는 개인으로 서 있을 때 쉽게 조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사람들 사이의 분리를 적극 조장합니다. 희생양을 만드는 것입니다. 고립 분리는 권세자들의 지배권을 더욱 공고히 합니다. 네 번째, 사기 저하. 권세자들은 사람들을 그저 생명이나 보존하는데 힘쓰게 만들고 자신들의 일에 끼어들어 간섭하고 번잡하게 만드는 것을 싫어합니다. 유순하게, 나태하게, 무감각하게 태만으로 몰아넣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인간 존재의 사기 저하를 촉진시킵니다. 저항이 시작되기 전에 사기를 저하시켜 놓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관심 전환. 사람들이 권세자들에게 잡혀있는 또 하나의 방편은 너무 힘들고 피곤해서 다른 일에 관심을 갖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공적 제의들. 지배체제 안에서 권력 관계의 공적 재현을 정당화하고 강화하는 유사한 공적 의례는 매일의 삶 가운데 수없이 많이 일어납니다. 권세자들의 손 안에서 의례화의 위험은 그렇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감시. 체포 혹은 해고 등의 위험과 같이 부정적인 제재와 연결하여 종종 사용되는 감시는 권세자들이 자신들의 방식에 순응하도록 하는데 가장 중요하게 사용되는 도구입니다.
언어와 이미지. 언어의 이미지는 권력자들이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을 미혹하고 사로잡는 데 유용하게 사용합니다. 매일의 삶 가운데 시각적인 이미지를 통해 강화된 그런 포괄적인 은유를 통해 권세를 강화해 갑니다. 아홉 번째, 기밀 유지. 언어의 이미지는 어두운 부분인 기밀 유지는 권력자들이 도입하는 마지막 전략입니다. 예를 들면 담배의 해로움을 얘기하지 않는 것, 코카콜라에 들어가는 것을 비밀로 하는 것 등입니다. 마무리. 이렇게 타락한 세상은 세상의 통치자들과 권세들은 자신들의 권력 유지와 지배를 위해 수많은 전략들을 사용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전략 앞에 그냥 무기력하게 있어야 하는가? 이 저항의 근본적인 수단은 성령님의 검이자 하나님의 말씀인 설교입니다. 일 장 토론. 원래 권세들은 하나님의 선한 창조물의 일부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인간들이 본래의 목적에 반역하고 본래의 소명에서 벗어나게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권세들의 원래 모습은 어떠해야 하는가? 이 장 토론. 내게 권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쓰지 않는 것이 옳은 것인가? 그것이 심령이 가난한 자라고 말할 수 있는가입니다. 삼 장 예수님과 세상 권세들. 교회의 설교는 죽음의 권세에 대항하면서 약속의 말씀에 견고하게 서서 언제나 저항의 방식을 취하게 됩니다. 월터 잉크가 설명하고 있는 대로 예수님의 전 사역은 권세들에 도전하고 있으며 세상 권세자들에게 저항하였으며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하여 그 권세들이 생명이 아닌 죽음의 권세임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리고 부활을 통해 주님께서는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고 인간들을 죽음의 공포로부터 자유롭게 하셨으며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은 세상 권세들에 대한 예수님의 대항의 이야기였습니다.
세상 권세들에 대항하기, 유혹. 예수님은 광야의 시험에서 모든 권세와 대면하셨습니다. 생존, 지배, 폭력, 우상화의 길을 가라고 유혹받았습니다. 그 유혹에 예수님은 자신의 권력 유지를 위해 그 힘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세상 권세를 거머쥘 수 있다는 유혹, 즉 지배체제와 폭력을 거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사역과 세상 권세들. 설교. 광야에서 시험받으실 때에 말씀을 의존하셨던 것처럼 광야에서 돌아오셔서 그분은 즉각적으로 세상에 뛰어들어 새로운 질서를 선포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거기에서 지배체제 우선권을 뒤집어 놓으셨습니다. 권세자들은 우리의 비전을 치워버림으로 우리로 하여금 그들의 방식이 유일한 것이라고 망상에 사로잡혀 살게 하려고 합니다. 다른 대안에 대해서는 마음에 품지도 못하게 하려고 하고, 그러나 예수님은 권세자들이 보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린 사람들에게 새로운 시작을 회복시키겠다고 선언하셨습니다. 식탁교제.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은 독립된 단독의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그의 생애를 통하여 수립하시려는 급진적 식탁 사역의 극점에 해당합니다. 식탁 교제는 공동체의 가장 친밀한 형태였고 정결하지 않은 사람들과의 친밀감은 오히려 그 자신의 오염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식탁 교제와 대면하였을 때 종교적 권위가 강하게 다시 작용하였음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과 음식 나눔을 통하여 예수님께서는 정한 자와 부정한 자 사이의 구분을 내려놓으셨고 세상의 한복판에서 대양 공동체를 구원하셨습니다. 축기와 치유. 예수님께서는 그분의 축기와 치유를 통하여 유사한 종류의 것을 제정하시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새로운 창조의 시작을 구현하는 것이었으며 이 세상 가운데서 역사하는 죽음의 세력 위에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권위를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죽기는 사람들을 붙잡고 있는 죽음의 권세에 그분이 관여하신 가장 직접적인 본보기일 것입니다. 월터 잉크가 언급한 대로 신약 성경 상황에서 나온 죽기는 사람, 조직, 사회를 악에 묶여 있음으로부터 구해내시려는 행위이며 그 피조물의 본질적인 온 정성을 회복하려는 행위였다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죽기는 개인적이었을 뿐만 아니라 정치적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개별적인 사탄의 세력과 대면하셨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붙잡고 있는 거대한 사회적이고 정치적 권세와 대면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기 사역과 같이 그분의 치유 사역 역시 개인을 위한 행동이었을 뿐만 아니라 세상에서 역사하는 죽음의 권세에 대한 도전을 나타내는 보다 깊은 차원을 포함합니다. 십자가와 세상 권세들. 십자가 처형은 세상의 통치자들과 권세들의 작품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군대를 동원하는 방식도 거부하셨으며 보다 강력한 폭력적 지배의 방식으로 그 폭력적 지배와 싸우기를 거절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비폭력의 방식을 선택하셨습니다. 결국 십자가 그 자체는 권세와 지배에 대한 세상적 이해를 완전히 전복시킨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권세자들의 거짓과 주장을 폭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세상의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에 대한 비폭력적 저항의 행위였습니다. 부활과 세상 권세들. 십자가에서 죽으심이 권세자들의 거짓과 거칠애를 노출하셨다면 부활은 그들의 궁극적인 제재와 위협을 다룹니다. 죽음의 권세는 이제 극복되었으며 죽음은 이제 그 쏘는 화살을 쏘는 것을 상실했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이 최종적으로 성취될 때 권세자들의 죽음의 방식은 마침내 무너지고 우리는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사 장.
설교의 윤리, 비폭력적 저항. 신실한 설교자는 침묵하지 않고 담대하게 증언해야 합니다. 그리고 창조 세계에 대해 의견을 제시해야 합니다. 중요한 윤리적 선택으로서의 설교, 비폭력 저항의 방식이라는 대안적인 윤리적 선택으로 부르시는 것이 설교입니다. 분명한 모호성. 폭, 비폭력 혁명가들이 행하는 운동에 대해서 지금 자신들이 누리는 것을 유지하기 위해 이용할 수도 있다는 모호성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설교는 설교자와 회중 모두를 비폭력적 저항의 방식 안에서 성숙해 가도록 끊임없이 도전해야 합니다. 고결함을 위한 조건. 설교가 고결하기 위해서는 지배체제에 대한 비폭력적이며 능동적인 저항이어야 합니다. 마무리. 우리가 사는 세상을 형성하고 있는 제도적 폭력으로부터 설교 강단은 완전히 분리될 수 없습니다. 설교는 그리스도 안에서 성숙해 가야 하며 지배체제가 행세하는 세상 한복판에서 점점 비폭력적 저항의 공동체가 되어 가야 합니다. 삼 장 토론. 설교자인 우리가 강단에서 어떻게 말씀을 전해야 그리스도인이 소망을 가지고 약속의 말씀을 믿고 거인 절망과 맞서 싸우겠습니까? 사 장 미묘한 차원에서 강단에서의 설교자가 세상의 지배체제를 지지하고 유지하는 방식으로 언어를 사용해왔습니다. 아마도 이번 사 일오 선거에서 우리도 모르게 누군가를 지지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